그분의 손길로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숭고한 뜻대로 죄악을 회개하세요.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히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차! 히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핫! 헛! 신성한 광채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악인이여, 참회하라. 헛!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신이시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천국의 문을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의 손길로. 신성한 빛이여, 히야! 히야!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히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천국의 문을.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앗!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히앗! 축복을 주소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천사들이여. 헛! 이곳에 평화를. 핫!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악인이여, 참회하라. 신성한 빛이여. 핫! 신성한 빛이여. 헛! 헛! 신성한 빛이여. 핫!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앗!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이시여, 저들로 하여 죄를 뉘우치게 하소서. 천국의 문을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광채로. 핫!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핫! 천사들이여. 신성한 광채로. 차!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심판의 순간입니다. 차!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히야! 신성한 빛이여. 악인이여, 참회하라. 헛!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죄악을 회개하세요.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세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헛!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헛! 그분의 손길로. 흑! 헛! 차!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가기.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헛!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태초의 빛이여. 천사들이여. 모두 없애드리죠. 히야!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죄악을 회개하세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헛! 빛의 검으로. 악인이여, 참회하라. 헛! 자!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자! 신성한 빛이여.
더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
천사들이여.
신이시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빛이여, 신께서 당신을 심판하실 겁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히앗! 헛! 히앗! 히앗! 숭고한 뜻대로 샤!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심판의 순간입니다. 천국의 문을 차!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악인이여, 참회하라. 빛의 검으로. 헛! 죄악을 회개하세요. 히앗! 천사들이여, 이곳에 평화를. 히앗! 악을 멸하리라. 이곳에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의 손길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핫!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헛! 천국의 문을 그분의 손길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죄악을 회개하세요. 악을 멸하리라. 심판의 순간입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이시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심판의 순간입니다. 헛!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실험은 틀리지 않았다!
천사들이여. 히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심판의 순간입니다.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헛! 천사들이여, 축복을 주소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자! 신성한 광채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광채로. 핫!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핫! 천사들이여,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심판의 순간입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이시여, 악을 멸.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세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자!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이곳에 평화를. 헛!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징벌의 빛이 강림합니다. 자애로운 복수의 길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헷! 이곳에 평화를. 히앗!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그분의 손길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광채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악인이여, 참회하라. 신성한 빛이여. 모두 없애드리죠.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심판의 순간입니다. 핫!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심판의 순간입니다. 축복을 주소서.
헛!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악을 회개하세요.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핫! 히앗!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숭고한 뜻대로 히앗! 빛의 검으로.